분노조 장애도 있으니까.
지영이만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이제 앞에서부터 니네가 선생님이 그게 선생님이 범위를 선생님이 정해주긴 하지만 남은 시간 동안 니네가 이 정도는 해가지고 문제를 풀어볼 수 있게 선생님이 스케줄을 짜겠지만 니네는 니네 나름대로 스케줄을 가야 돼. 선생님이 짜는 것보다 느리면 안 되지만 빠른 거는 괜찮잖아. 그죠? 그리고 그렇게 할 때 유튜브도 참고할 수 있고, 그죠? 그렇게 보는데 잘 이해 안 되면 공부하면서 질문하는 거지. 결론은 뭐야? 하루 전에 내가 시험 범위 전체를
아,
편하게 볼 수 있게 만들어 놓는 거야.
음.
그죠? 그리고 편하게 볼 수 없어도 한 번은 빡시게 볼 수 있게 만들어 놓는 거라고.
십자가 누가
근데 그 편하게 볼 수 있는 걸 여러 번 해놓으면 점수가 잘 나오는 거라고.
음.
알겠어요? 모르겠어요?
알겠습니다.
어? 그리고 아까 박선민이가 얘기했지만 서술형이 문제다. 왜? 그냥 뭐만 보는 거야. 익숙하게만. 익숙하게만 보니까 쓰려고 하니까 틀리는 거야.
엥.
우리의 포인트 뭐라고? 서술형이 나왔을 때 내가 다 맞겠다라는 표현으로 선생님이 문장 암기하라고 한 부분을 한번 공부를 해보라고.
아, 맞아. 그쵸. 네.
그렇다고 그것만 하면 안 되지.
그쵸.
그거의 전제 조건은 전체를 쭉 보면서, 그죠? 그러면 객관식은 웬만하면 맞을 거라고. 알겠어?
네.
일주일 남았어, 일주일. 확실히 합시다.
아,
일주 남, 이 주 남았지.
딱이죠, 딱이죠.
자, 봅시다.
이 주 하루 남았지. 십, 십오 일 남았다, 십오 일.
자기불가 경향이 뭔지. <clears throat> 자, self handicap. 자, 스스로 핸디캡을 주는 거야. 알죠? 그래서 핸디캡이 알잖아.
네.
어. 핸디캡이 그래서 handicapped 하면은 장애가 있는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자기 불구하.
있어요.
자, 자기 불구하 경향은 어떤 경향이래? 뭐 하는 경향이래요? Engage in, 뭐뭐에 참여하다, 뭐뭐에 몰두하다 이런 뜻이야.
참여하다?
어, 참여하다, 몰두하다. 그러니까 뭔가를 하는 거예요. 자, 뭐 하는 거야? Self defeating behavior죠. Defeat가 뭐야? 패배시키는 거야.
뭔지를 모르겠어.
스스로를 패배시키는 행동이야. 스스로를 자멸, 그래서 자멸이지, 자멸. 밑에 해석에 자멸이라고 나와 있지.
네.
네.
알겠어요?
이
자, 요 단어들 지금 선생님이 밑줄 치는 단어들 있지? 요거 다 쓸 수 있어야 돼.
셀프
Self-handicapping.
빈칸 해가지고 나올 수 있어요, 다. 알겠지?
Self-defeating.
어, 선생님 암기할 때 하겠지만. 자, 뭐 하기 위해서 그런 거야, 근데? To protect.
보호하기 위해서 뭐를? public self예요.
공공의 공적인 자아,
공적인 자아.
개인적으로.
자아.
알겠어? 공적인 자아는 게 뭐야? 남들이 보는 나지.
음,
어,
알겠어?
음.
그리고 또 뭐 하기 위해서? 여기도 to 있는 거죠?
예방하다. 예방하기 위해서.
Prevent A from ing. 이거 해석 어떻게 해?
뭐, I 아니 그 ing 하는 것을 막 ing 하는 것을 막다.
A가 ing 하는 것을 막다지. 자, 다른 사람들이, 그죠?
예.
뭐 하는 것을? Making unwanted inference. Inference 추론.
추론.
자, 원하지 않는 추론을 하는 걸 막기 위해서야. 알겠어요?
예.
추론이라는 거 뭐야?
추리하다.
에이? 국어 공부 좀 해. 자, 제 행동을 보고 아, 저 새끼 찐따네.
맞죠. 예측하는 거.
예측하는 거죠. 추론, 끌어낸다는 얘기 아니야. 알겠어? 뭐에 근거해서? Based on poor performance.
풀 퍼포먼스. 퍼포먼스.
그지 같은 성과에 근거해서. 알겠죠?
네.
자, 이거 밑에 내용을 보면 이게 설명이 나오는 거지만, 자, 선생님 말해줄게.
아,
이거, 이거. 자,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있지. 이게 이 글의 주제야.
예.
그냥 끝나는 거야. 이거, 이거를 밑으로 가져와서 요약문으로 낼 수도 있어요. 알겠지?
예.
어. 그럼 요거를 한번 설명해 볼게. 내용을 설명해주고 밑으로 가, 가볼게요. 자, 여기서부터 이제 예를 들어서야. 알겠지? 어, 볼게요. 봐봐. 성주가 이러는 거야. <clears throat> 자, 뭐냐? 자기 공적인 자아를 보호하기 위해서. 공적인 자아가 뭐야? 애들이 그럴 거야. 야, 성주 씨, 성주가 성주가 이러는 거야.
남들이 보는
시험 전날에 이러는 거야. 시험 아니 학교 가서 이러는 거죠.
언제죠?
아, 씨발, 나 어제 공부 하나도 못했어. 딸딸이 치느라 공부 하나도 못했어.
팩트죠?
이러는 거야. 그래서 애들 뭐야, 너 미친 거 아니야? 야, 미친 거 아니야? 막 그랬어. 알겠어? 근데 자기를 스스로 자멸하는 행동을 막 해요. 말을 해요. 왜?
아, 저
씨발, 성적 성적 좆같을 거 나오게 알 거든.
보호하려고. 음.
성적을 좆같이 나올 거가 안 돼. 그걸 가지고 애들이 원하지 않는 추론을 할까봐요.
음.
아, 성주 저 새끼 머리 나쁜 거 아니야?
위안성, 위안성 아,
자, 예를 들어서 성주가 야, 나 어제 존나 열심히 했어. 이번 시험 존나 열심히 했어. 이번 시험 백 점 각이야. 막 이렇게 했는데 육십 점 나왔어. 그러면 애들이 뭐라 할까?
현실인데 현실.
애들이 뭐라 그래? 애들이 뭐라 그래? 야, 야, 성주 씨 머리 존나 나쁜 거 아니야? 저 새끼 성 아니, 야, 독, 야, 독서실에서 독서실에서 존나 열심히 하던데 맨날 코피 흘리면서.
진짜 팩트 죄송합니다. 아,
근데 왜 저 새끼 성적 육십이지 왜?
수학 백 점 가.
왜 그러지 막? 애들한테 막 설명까지 해주던데 왜, 왜 저러지? 그런 자, 그런 원하지 않는 추론을 막기 위해서, 그리고 공적인 자아, 나 머리 나쁜 거라고 다른 사람들이 생각하지 않기 위해서 뭐 하는 거야? 자기 파멸적인 행동을 하는 거지. 그게 뭐예요? 아, 씨발, 나 어제 공부 하나도 못했어. 그리고 공부 안 하는 척하고, 독서실에서 막 공부 안 하는 척하고, 그지? 막 자는 척하고. 알겠어요? 왜? 자기 스스로 보호하기 위해서. 니네라고, 니네 씨부라, 니네. 알겠어? 니네는 그거에 다 속고 있는 거야. 공부 잘하는 애들은 다 하고 알아서 하고 있다고.
네.
괜히 어설픈 거 이상한 거 배워가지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봅시다. 여기가 첫 요 세 줄이 중요한 문장이야. 내용적으로 알겠지?
네.
자, 보면 자, think of 한번 생각해봐. 자, 의주동이죠? 얼마나 자주 사람들이 engage in self-destructive behavior. 자, 아까 defeating 나왔었지?
네.
self-destructive 똑같은 단어 destructive 파괴적인, 그죠?
자기 파괴.
자, 얼마나 많은, 얼마나 종종 사람들이 자기 파괴적인 행동을 하는지 생각해봐. 자, 뭐 할 때? When their public self, 그들의 공적인 자아가, 공적인 자아 아까 뭐라고 그랬어? 다른 사람들이 보는 나죠?
네.
걔가 아, on the line, 어떤 선상에 있을 때, 아, 위태위태해. 지금 찐따가 되기 일보 직전이야. 알겠어? 그럴 때 얼마나 자기 파괴적인 행동을 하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라고. 자, 그거에 대한 예시예요. 학생들은 때때로 irrationally, 그래, 비이성적으로 put too little effort, 너무나 적은 노력을 한대.
비이성적으로. 조금
어디에? Studying for an exam, 시험에서 공부하는데.
시험 시험
어, 저 새끼 왜 저러지? 할 정도로.
어,
저 새끼 왜, 저 시, 시험이 가까워질수록 왜 코너를 가고 피씨방을 가고 그러지? 왜 이렇게 자꾸 저런 병신 같은 행동을 하지? 라는 걸 한대, 학생들이. 우리들은 아니겠죠? <laughs> 그 다음에 선수들은, 얘가 동사야, 파티를 한대. All night, 밤새. 뭐 전날? Before the championship game,
챔피언십 게임.
결승.
결승전 전날에 막 파티하는 거 여자들 불러다가 씨,
오, 결승 전날. 미친놈.
아,
그지?
지용이 진짜 또 자지러지다.
하고, 하고 싶다, 그지?
개같은.
네.
좋아하지 않았나?
자, 왜 그렇게 하냐?
말로
자, 그래, 아, 또 예시야. You may act too casually.
어.
자, casual, 옷 casual.
무심하다.
곧
이거의 반대가 뭘까요? Formally, 공식적으로, 격식에 맞춘. 자, 근데 어디에 캐주얼하게 행동을 하는데?
음.
At a job interview.
Job interview.
그거.
직업.
인터뷰에서, 구직
인터뷰에서.
면접, 면접에.
인터뷰에서, 구직 인터뷰인데 존나 다리 꼬고 사장 앞에서 어, 저는요 막 이러면서 하는 거지.
아, 무심해.
존나 병신 같은 거지, 그지?
음.
알겠어요?
네.
Job interview인데.
Job interview.
또는 say shockingly inappropriate things.
부적절.
졸라 깜짝 놀랄 정도로 부적절한 것, inappropriate. 언제? On a first date.
첫 번째 데이트 날.
첫 번째 데이트 날. 잘래? 하는 거죠.
<laughs>
마음에 너 마음에 들지도 않은데
완전 한지영이야.
개소리 하지 마.
라면 먹고 가도요?
좋았습니다.
신라면?
바로
<laughs> 이러는 거죠.
와, 진짜 완전 한지영이야.
알겠어? 존나 지금 왜?
이거.
자, 여기서는 왜 그러는 거야? 소개팅. 자, 블라인드 데이트 했어. 소개팅 했는데 소개팅 했는데 딱 여자가 여자가 아, 이 여자가 나 존나 싫어할 것 같아. 까였어. 그러니까 뭐야? 한번 던져보는 거지. 까일 거 아니까. 자, 대중적인 자아한테, 공적인 자아한테 나 까일 거 아니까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아 진짜 그러는 거 까였구나. 아.
한번 던져보는 거지.
한번 던져보자.
라면 먹고 가도 돼요? 그래. 알겠어? 먹고 가라는 얘기도 안 했는데 라면 먹고 가도 돼요? 이러는 거야. 뭐요? 꺼져요? 그러면 그럴 줄 알았어요. 이게 오는 거지.
완전 한지영.
쿨하게.
아, 진짜 한지영인데?
알겠어?
아, 진짜 한, 아, 진짜 한지영.
됐어?
아, 진짜 한지영.
아, 그 다음에 봅시다. 그러니까 왜 그러냐? 왜 우리는 such self-defeating behavior, 그런 자기 병신적인 행동을 할 수 하는가?
왜? 아, 아 들어주세요. 하나. 가.
자, that's because 뭐랑 비교해야 돼? That's why죠? 이건 알지?
네.
뭐 때문에
네. 주어가 동사 때문
이거 틀리지 마. 그것은 주어가 동사이기 때문이다.
때문이다.
자, 뭐 때문이래요?
These actions.
이런 행동들은
자, these action, 이런 행동들이, 이런 병신 같은 행동들이 제공한대.
제공한다.
뭐를?
예시.
설명을, explanation.
설명.
알겠지?
네.
여기서 설명이라는 건 이유를 대준다는 거야. 핑계를 대준다는 거야. 알겠어요?
네.
뭐에 대한? Possible failure.
가능한 실패 가능.
그래, 가능한 실패에 대한.
실패.
시험 좆같이 점수 안 나오면 어떡해. 나 공부 존나 열심히 했는데 공부 안, 성적 안 나오면 어떡해. 그러니까 공부 안 하는 척 하는 거고.
음.
그지? 소개팅에서 아, 딱 까일 것 같아. 그러니까 어떻게 하는 거예요?
고백합니다.
어, 내가 마음에 안 들었어. 가보자. 야.
고개를 안 돼?
그러는 거예요. 그죠?
네.
고개를 안 되지?
콤마. 자, 이거 thereby 그냥 there이라고 보면 되고 콤마 ing 얘도 뭐야? 분사 구문이지.
분사구문. 네.
그리고 뭐 한다? 그렇게 하면서 protecting the desired public 원하는 대중적인 자아를 보호하는 거지. 알겠어? 여기서 원하는 대중적인 자아가 뭐야? 아, 나 아우 씨.
내가 까
아, 우리 저기 성주, 그 지용이, 그 도현이, 아, 쟤네 머리는 똑똑한데 아, 공부만 했으면 돼. 그게 대중적인 자아야.
그거지.
머리도 멍청한 것들이. <laughs> 알겠어? 대중적인 자아가 나, 아, 나 이런 느낌 갖고 있는 거야. 아, 저 새끼는 진짜 머리는 똘똘한데.
똘똘.
꺼져요, 씨발. 안, 다, 다 멍청해. 세상에 똑똑한 사람 없어. 있지. 알겠어? 우리는 근데 뭐라고 했죠, 선생님이? 우리는 선생님도 똑똑한 줄 알았다고. 근데 우리는 다 그냥 뭐라고?
멍청이.
보통 사람. 그러니까 노력해야 된다고. 알겠어요?
네.
자, 바래지는 대중적인 자아를 보호하게 된대. 알겠죠? 자, if you don't perform as well as, 자, 뭐뭐만큼 잘, 뭐만큼, 이거 과거예요, 과거.
Expected.
네가 시험에서 예상했던 것만큼 잘하지 못한다면, 아, 나 씨, 이번에 백 점 나올 줄 알았는데 오십 점 나온 거야.
예상했던
근데 그 시험이 어떤 시험이야? You didn't prepare for.
너
너가
너가 준비 안
준비하지 못했던
준비하지 못해. 여기 뭐 생략된 거지?
한 시험.
갑자기 주어 동사 나왔으니까. 자, 여기 which면 이 for도 어디로 갈 수 있어요? 여기 which를 쓰면 앞으로 갈 수 있지?
앞 앞으로.
네.
네.
전치사 있는 것도 신경 쓰고. 자, 그러면 there's no threat. 위협이 있다 없다?
없다.
뭐에 대한 위협이야? 그 주장에 대한 위협이지. 자, 얘도 뭔가 끝나는데 주어 동사 나왔죠? 오케이?
네.
그럼 생략된 거죠, 여기. 자, 어떤 주장이야? You would like to make. 네가 만들고 싶은, 네가 하고 싶은 주장. 뭐에 대해서? 너의 학구적인 탤런트, 재능에
너의 academic talent.
재능.
대해서. 아, 나 머리 똑똑한데, 아, 내가 이번에 공부를 못했어 라고 주장하는 거에 위협이 있어 없어?
없어요.
그러면 내가 아, 씨, 막 미친 듯이 노래 막 하루 전에도 막 노래 부르고 있어. 막 페이스북에 막 올려요, 글. 막 노래 이렇게 딱 사진 찍어서 사진 딱 찍어서 딱 올리고 그래요. 그래도 돼, 안 돼? 어, 그러고 있다고 지금. Of course. 물론. 자, some self-handicap claim. 자, 몇몇의 이런 자기 불구하 주장은, 자, 지금 자기 불구하라는 표현이 되게 많아. 그죠? 그러니까 잘 알아. 자, 그것은 뭐야? genuine.
진짜가 아니다.
정품.
그래, genius랑 헷갈리지 마. 스펠링. 진짜가 아니래. 그러니까 니네는 지금 진짜가 아닌 자기 불구하 경향이 다 속고 있는 거라고.
김
진짜 공부 잘하는 애들은 공부 안 하는 척하지만 다 숨어서 하는데 니네는 진짜 공부 안 하는 척하는 게 아니라 안 하잖아.
네.
그게 문제인 거야. 알겠어? 자, classrooms are filled with students. 교실은 학생들로 가득 차 있죠. 어떤 학생들? Act as though.
As if. 뭐처럼.
마치 뭐뭐 마치 뭐뭐
마, 마치 뭐뭐처럼.
비록 뭐뭐일지라도
뭐뭐 것처럼.
아, 마치 뭐뭐처럼.
as though, as if죠?
네.
이 가정법으로 연결된 걸 알지만 이 뜻 자체도 알아도.
네.
자, 모처럼 행동하는 학생들이 많대. Haven't studied terribly hard.
그들이 심각하게.
졸라 공부 안 한 것처럼 행동하는 애들이 많다잖아.
네.
사실은 뭐 했을 때?
그들이 했을 때.
했을 때, 여기서 했을 때 뭐야? Studied hard죠?
네.
졸라 열심히 했을 때, 알겠지?
아.
그래서 이거 대동사 잘 봐도 대동사.
네.
대동사 요즘에 단골 문제예요, 수능에서도. 그러니까 니네는 지금 이거에 속고 있는 거고, 진짜 니네는 진짜 안 하니까 문제라고. 안 하는 척 하는 애들한테 속고 있어서. 알겠어?
네.
자, 봅시다. 그래서 마지막 문장. The phenomenon.
그 현상은 is so common.
자, 그 현상은 자, is so common. So 어쩌고 저쩌고 that이지 뭐야?
So that.
너무 뭐뭐해서죠?
네.
자, 너무나 흔해서 학생들이 이 대학의 학생들은 뭐 했대? Have given 이름을 주었대요.
Have given
뭐에게? 자, 가로쳐 the people who do it, 그것을 하는 사람.
그 people 사람들에게.
공부 진짜로 했는데 안 한 척 하는 애들에게 a name 이름을 부여했다 이거지. 뭐라고? Sneaky bookers라고.
Sneaky Sneaky.
몰래 책을 읽는 사람이라고. 자, 그 다음에 이거 phenomenon이에요. 이런 거 가볍게.
Phenomenon.
자, 데이터가 복수야, 단수야?
Phenomenon.
데이터 복수죠?
복수.
네.
단수는
데이터.
데이티움.
Datum.
데이터.
자, 저 phenomena가 복수죠?
네.
Phenomenon 하면은 단수고 이게 단수고 얘가 복수라고 하겠지? 그러니까 여기 is 온 거지, 그지?
존나 쪼개네.
이해되죠?
네.
어, 이런 거는 이런 거 안 나오는 게 맞지만 혹시 나올까봐.
있었잖아.
그때 이현빈이 물어봤잖아.
어, 맞아. 저번에 말했잖아.